대박, 대박.
<laughs> 역시 부동산 여왕.
역시 부동산 운이 좋아.
와, 대박이다, 진짜.
<laughs> 미치겠다.
이 코인은 하지 말고 부동산 해.
<laughs> 아, 나 부동산 공부 다시 해야 되는데 큰일 나.
<laughs>
<coughs>
대박, 진짜
이 집으로 줄어들면 치킨이다 진짜.
대박. 진짜 치킨이다.
내가 진짜 작은 방에서 치킨을 몇 번을 먹나 몰라.
응,
제발 일로
그래.
자, 다들 만두 먹고 와.
줄어들어라. <laughs> 다들 열심히 싸우네. 얼마나 열받을까? 저렇게 열심히 싸웠는데 조그마한 방에서 누가 존버하고 있다가 자기장에 지금.
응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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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걔 진짜 웃겼어. 뛰어들어오다가 픽 하고 쓰러졌어. <laughs>
자기 전에.
어, 느낌이 있어, 느낌이.
말도 안 돼.
야, 여기야,
느낌이 좋아.
아니야.
여기.
좋아. 할 수 있어?
진짜 일로 줄어들면 진짜 대박이다 진짜로.
대박.
줄어들고 있어.
어, 공주 스타일이 솔레몬 쟤 죽였어. 솔레몬 겁내 잘한, 잘했는데. 어, 신기루도 완전 잘한다.
신기루?
응.
아니야, 형이, 형이 다 잡을 거야. 아직 조금 남았어. 자기장 없어질.
중,
<laughs> 왜 저래? 나 나가야 돼. 나 나가기 싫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줄어라.
아니야. 아니, 대박.
오, 대박. <laughs>
<laughs>
이거 영상 찍고 있어?
미쳤.
영상 빨리 찍어. 하는 거야.
네.
미친, 미친. Oh my god. Oh my god.
아니야, 영상 찍을 거였으면 아까부터 찍었어야 됐어. 지금 너무 늦었어.
오, 대박. 찍대.
아, 찍고 있대.
네?
아, 진짜? 어, 신기루 완전 잘해. <clears throat>
이제 제 자기장에 죽을 거야.
어, 형이, 형이 치킨 먹을 거야.
<laughs> 어, 쟤 자기장에 죽으면 진짜 억울하겠다. 신기루 어떡해?
괜찮아. 평소에 치킨 많이 먹을 거 아니야. 한 번 정도 괜찮지 뭐.
맞아.
그치?
응.
그렇지.
어, 신기루가 공주 스타일 죽였네.
오.
공주 스타일이 아까 걔 죽였네. 파라다이스에서 활개치고 다니네.
<laughs>
어. <laughs> 어, 찡이 스타일이랑 공주 스타일이랑 그, 그건가 봐. 커플인가 봐. 찡이 스타일이. 응? 경기구요? 어, 자기장에 죽은 애는 뭐야? 바보 아니야? 여섯 명 남았는데 장...
그러지 마. 오이영이 자기장에 많이 죽는단 말이야.
아, 맞다.
<laughs> 지금 돌려간 거야?
맞네. 어, 어, 신기루가 또 죽였어. 찡이 스타일. 아, 신기, 어머, 나 신기루랑 붙나봐.
어떡해.
아, 나 어떡해!
오.
응애.
어, 어, 세, 세 명, 잠깐, 멈춰, 멈춰. 세 명 남았어. 두 명 남았어, 두 명.
아니야, 두 명이야, 두 명.
어, 할 수 있어. 좀만 버텨봐.
<clears throat>
삼십 초 버텨.
일단 나가야 돼. 일단 나가야 돼. 집 안에 있으면 안 돼.
원 안에 있다. 벌써.
둘이 팀인가? 왜?
오, 신기루 일 대일에 일 대일.
보는 거지. 대박, 대박.
대박, 대박. 대박.
있어, 할 수 있어.
신기루랑 일 대 일이야? 나 신기루랑 내가 일 대 일을 어떻게 해!
어, 일 대일.
집안이면
할 수,
아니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몰라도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엘리 can do it.
Oh my goodness.
Oh my god.
아,
어, 저는
아, 나 심장이 터질 것 같아.
아까 어디서 터졌었어?
원 안에 들어왔어.
왼쪽.
일단 그 돌, 돌 옆에 바짝 붙어 있어. 아니, 말고.
좀 더 가야 될 것 같아.
아니, 너 들어가요.
더 가야 돼.
그래?
저 큰, 큰 돌까지 가야 될 것 같아.
대박, 대박.
아, 오른쪽, 오른쪽.
파포.
몰라. 그냥 지가 저절로 쏴. Oh my god, 어디야!
안 돼.
아, 제가
아,
오,
신기루야.
그래, 잘했어.
아,
잘했어, 잘했어.
아 집안이었으면 내가 죽였을 텐데. 없어.
잘했어.